네, 존경하는 길정우 의원님, 그리고 조현재 문화체육관광부 차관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 그리고 관심을 가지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국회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기업의 메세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서 법안을 발의해 주신 길정우 의원님의 관심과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오늘 이 세미나는 우리나라 문화예술 발전을 도모하는 방안에 대하여 국회와 정부, 예술계, 학계, 기업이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마침 새 정부가 문화융성을 주요 국정 목표 중 하나로 제시하여 더욱더 시의적절하고 중요한 세미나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선진 각국이 창조산업의 동력이 되고 있는 문화예술 지원에 열을 올리고 있는 이때 정부가 국가 발전의 핵심 과제 중 하나로 문화에 주목하는 것은 대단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화는 이제 단순한 향유의 대상을 넘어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주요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에 세계 각국은 문화산업을 미래 성장 엔진으로 여기고 많은 관심과 투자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산업의 뿌리 역할을 하는 기초예술은 중요한 국가자원이며 그에 맞는 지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비하여 기초예술에 대한 지원 기반이 튼튼하지 못한 편입니다. 공공예산의 부족을 기업의 지원으로 보완하는 것도 제도적 수단이 미약하여 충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메세나법 제정이 절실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메세나법은 문화예술에 대한 기업의 지원을 활발하게 함으로써 한국의 문화산업 기반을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좀 더 근본적으로는 문화예술의 창작과 향유의 기회를 확장하여 우리 사회의 문화예술 생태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문화예술의 창달은 국격을 높이는 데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메세나법 제정은 기업을 위한 정책이라기보다는 우리 사회를 위한 정책이며 국가를 위한 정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프랑스 예를 들면 2003년에 획기적인 세제 지원책이 포함된 메세나법을 도입한 이후 기업의 예술지원금 총액이 3배가량 늘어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스페인은 유로존 재정위기를 겪으면서 예술지원 예산이 삭감되자 세금 공제 등의 내용이 포함된 메세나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뿐만 아니라 영국, 미국, 일본 등 선진국들이 예외 없이 메세나 활성을 위하여 정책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제도적 지원을 통하여 민간의 예술 지원을 확대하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선진 사례에서 보듯이 이제 메세나는 기업의 선의에만 맡겨둘 수 없는 국가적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정부의 재정 지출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를 분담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것은 국가적으로도 이로운 일입니다. 지난 18대 국회에서도 메세나법 통과를 위하여 많은 분들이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실을 맺지 못하였습니다. 이번 국회에서는 국가 전체의 이익을 높인다는 대승적 차원에서 메세나법이 반드시 제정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세미나는 메세나법 제정을 위한 새로운 터전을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아무쪼록 건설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길 바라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께서 메세나법이 제정되는 그날까지 변함없는 관심과 지지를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